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복되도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복되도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 사랑해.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나의 발, 나의 손, 나의 입은 기뻤어.
발, 손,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후에 말씀 듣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베드로를 세우신 하나님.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위대한 사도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베드로가 어떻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고자 합니다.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수에서 베드로의 배를 타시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다 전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배 오른편으로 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선생님, 어제 밤새도록 우리가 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그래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베드로는 물속까지 들여다보시는 예수님이 두려워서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베드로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시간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으로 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누구라고 말하고 있더냐? 제자들은 자신들이 들은 대로 예수님께 대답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이 들은 대로 다양한 의견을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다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너무나 정확하고 놀라운 고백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셨구나. 너의 이름이 뜻이 반석이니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지옥의 문이 이기지 못할 것이다. 베드로는 참으로 좋은 신앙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칭찬을 들은 베드로였지만 그에게 큰 시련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돌아가시기 전날 저녁에 군인들에게 잡혀서 대제사장의 집에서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베드로도 몰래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때에 베드로는 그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말하는 큰 잘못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이 베드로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큰 사랑의 용서를 받고 그날 이후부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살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님을 받은 베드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 되심과 그분이 참된 메시아이심을 전했습니다. 회개하고 여러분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며 여러분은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설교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회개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날 하루에 삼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돌아오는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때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 고기 잡던 어부인 베드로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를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능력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존귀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떤 모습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을 믿고 어떠한 경우에도 용기를 잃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베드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베드로는 특별한 재주를 가진 것도 특별한 사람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죄를 짓고 또한 잘난 것 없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죄를 짓고 잘난 것 없는 사람도 사랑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시면 귀하고 존귀하게 사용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학생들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귀하고 존귀한 아이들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스티커 미션, 출석 미션, 예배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세요. 스티커 두 개, 퀴즈 미션, 정답을 맞춰서 보내주세요. 문제당 스티커 한 개씩. 보너스 미션, 나의 순간을 각 반 선생님께 사진, 동영상, 통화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내주세요. 사연에 당첨되신 분께 모바일 쿠폰을 드려요. 이번 주 퀴즈 시간입니다. 일 번 베드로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 번 베드로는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고백했나요? 주님은 땡땡땡땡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땡땡땡땡 안에 있는 초성을 맞춰주세요. 삼 번 베드로는 예수님을 몇 번 모른다고 하였나요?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